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7일 25년 첫 번째 목표 도전 용기선언문 260일차입니다. 그렇죠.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용기선언문을 외치러 나왔습니다. 그렇죠. 역시 나오기만 힘들 뿐 나오고 나면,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용기선언문을 외치고 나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나이스. 잘하고 있다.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그래, 오늘의 만약 힘들었더라면 분명 내일의 발전을 위한, 성장을 위한 성장통일 거야. 그래, 맞아. 나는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열중하고 있고 몰입하고 있잖아. 그래 그래, 잘하고 있다. 아무리 힘들지라도 그것 또한 과정일 테니 파이팅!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나이스! 역시 외치고 나니까 기분이 많이 좋네요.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선언문 외쳐봐야겠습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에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2024년 뜻깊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방 19kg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25년엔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머릿속이나 마음속 꼬리 잡혀있을 목표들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언제든지 지체 없이 당장 연락주세요. 함께라면 모두 다 잘 될 테니까요. 그렇지, 나이스. 힘 좋다. 유튜브 배불뚝이 있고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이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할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무조건 할 수 있다. 나이스. 그렇지. 대한민국 곳곳에 용기와 자신감이 널리 널리 퍼질 그날 꿈꾸며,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렁차게 용기 싸움을 했습니다. 나이스. 오늘도 했다. 그렇지. 모두 모두 오늘 해야 할 일을 꼭 해내시고 해내는 하루 됐어요. 우리 모두들 행복해야 해. 그리고 좋은 하루는 우리가 선택하는 거야. 나이스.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좋은 하루네요. 기분 좋다. 그렇지. 그래서.